Up! 한 번에 먹지 마. 아니, 한 번에 먹지 마. 자, 하나 접수, 하나 접수.
가방에 가방에 있어.
주고, 주기, 주고, 빨리 줘, 보내! 가운데서. 해, 유난히 거기서 걷으면은 니 거야, 가지고 가는 거야.
앞으로 선우야, 앞으로 연결.
빨리 가지고. 타봐. 찬이가 뒤 타봐, 찬이가 뒤 타봐.
앞으로 연결. 또 앞으로 연결. 확인해, 확인해.
나와야지! 앞으로 나가야지, 예준! 찬이야, 달라 해라, 봐.
너 어제 양말 두 개 갖고 왔는데?
받아. 돌아서.
바닥에 떨어진 거 아닌가? 앞자국에 났었어.
민이 나와, 예준이 나와, 빨리 나와야 돼.
가자, 가자.
줬어야지.
아유.
아, 거기는 줘야지, 줘야지.
움직여 해. 자신 있게 툭.
찬이 여기 있는데.
하나, 둘, 흔들고, 흔들고. 마무리. 네, good, good. 좋아, 좋아.
예준아, 예준아, 너 왜 거기서 받을 수 있는데 예준 왜 받을 수 있는데 달라고 얘기 안 해?
사람 찾아. 석환아, 선우야, 사람 찾으면 돼. 재우야, 재윤아, 사람 찾으면 돼.
자, 또 말하는 거 찬이가 말하는 거.
사람한테 가. 봐봐, 재우야. 이쪽으로 와야 돼, 계속.
들어와, 들어와.
재윤이 바짝. 오케이, good. 또 연결.
Up, up.
재우 연결해줘야 돼. 재우 거야, 재우 거.
와, 와서 잡아. 니 거야. 도 차놓고 왜?
또 연결. 패스. 또 해봐, 또 해봐.
가, 들어가. 툭.
또 좋은
아,
오, good.
패스. 해, 마무리.
찬이
확인해, 마무리.
오!
아, 아쉽다.
아, good, good, good. 좋아, 좋아, 좋아.
오. 잘했어.
석환이가, 석환이. 윤준이가 가봐. 석환아. 윤주야, 너무 멀어. 너무 멀어. 나타나. 오케이, good. 움직임 좋아. 좋아, 좋아. 한 번 더.
오케이, 유나 good, 유나 good.
석환아, 이제는 가운데로 붙여줘. 석환이는 가운데로 붙여. 윤준아, 재윤아, 저 안으로 들어가. 거기, 거기. 윤준아, 너무 멀어. 걔 앞에서 해야 돼.
자, 앞에 가서 버렸고.
거기서 해야 돼. 거기, 거기, 거기.
야, 박찬희, 유멘틀 어딨어?
길게, 길게만. 재윤이 준비! 김재훈 너한테 한다. 재윤아, 안 쫄린다면서.
유난히 거, 유난히 거, 유난히 거. 빨리 나와야지, 찬이는.
그지?
기다린 거야, 기다린 거야.
알았어, 알았어.
돌아서.
확인!
Good.
코너킥, 코너킥.
이경민, 안쪽으로 쳐놓자.
윤준아, 석환아.
봐, 뺏기면 끝이냐.
선우, 빨리 들어가. 석환아, 빨리 안으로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야, 안에 붙어줘. 준비해, 준비해. 준비해. 석환아, 어디, 이럴 때 어떻게 받으면 된다 했어. 이재훈 준비! 이재훈 준비! 이재훈, 이재훈! 이재훈! 마무리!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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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Oh yeah.
좋아, 또 해봐. 해봐. 네, good, good.
오, good.
또 찬이야 빨리 달라라.
석하나 따라가야 돼.
네가 받으면 된다.
재우야, 반대 사람 따라가야 돼. 선우 good.
됐어, 사이 사이 다시 벌려, 다시 벌려.
재윤이가 가야 돼.
찬이야, 나 또 수비 가려지고 있으면 안 된다고.
재윤이가. 재우 가야 돼.
오케이, good. 벌려. 또 받아, 또 받아.
핸들이. 핸들이.
Good. 가져가.
핸들링 안 주네.
하라고, 남우형. 야, 남우형, 수비 하라고.
쟤네 몇 학년이에요? 학년은 모르죠?
네, 네, 애들 똑같은.
3, 4학년?
우진아, 확인해. 그래, good.
오케이.
마무리. 마무리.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네, 뒤로 나와도 돼. 석하나, 뒤로 나오면 돼. 가지고 나와. 가지고 나와. 네, 또 준비해. 연결. 준비해야 돼. 재우야, 성나야 받을 생각해. 구경하지 마.
이게 감기라서 이게 그지?
음.
따라가줘야 돼.
그렇지.
오.
나이스!
아, 예.
칭찬만 해주세요.
아, 예.
제가 칭찬만 해주세요. 그래야 이게
저는 별 얘기 안 했어요.
야,
선생님이 많이 말씀하셨어요.
아니, 아니 지금 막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왜 나와라 이렇게 이런 건 안 해도 웃기는
저는 안 네.
여기도 저기 칭찬을 많이 해주세요. 우리 아이들은 칭찬을 먹고 살아요.
유난히 거, 유난히 거, 유난히 거.
니 거야, 니 거, 니 거, 니 거. 또 해야 돼.
오.
선우 더 바짝 가야지.
어디 칭찬만 하겠다.
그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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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넓혀, 넓혀. 자리 미리 쓰면 돼.
예준아, 예준아.
자리 미리 서봐.
가지는 게 맞잖아.
자리 미리 서봐. 선우야, 가운데 움직임. 선우야, 가운데 움직임.
내려서, 내려서, 내려서.
사이 공간 난다. 아이, 승우야, 확인. 패스.
아, 안 되잖아. 파스 안 되잖아. 조금, 조금.
패스.
오, good!
아이, 재현이 거야. 재현이 거야. Good, good.
아, 아쉽다.
좋아, 좋아. 석하나. 석하나. 얘 오지. 오면 가는 척하고 반대로 치고 그냥 잡으면 되잖아.
기다려, 기다려봐. 또 사람 찾아봐. 오케이, 가자. 재현이 거다. 오케이, good. Good수비야. 해, 선우 자신있게. 드리블. 자신있게, 자신있게.
Good!
우리 거다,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윤준이가 해봐. 재윤아, 반대 골대로 가야지. 선우야, 골대 앞으로 가봐. 기다려. 거기 숨겨져 나오는 거 기다려. 재우 거기 기다려. 해, 직접 해봐. 아이고.
아이고.
됐어, 됐어. 다리 미리 서.
유난! 야, 우영아! 유난히 자리로 가, 유난히 자리. 유난히 자리로. 뒤에 내려. 어. 사이 받아. 어.
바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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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짝. 오케이. 또 재현이 와줘야 돼. 오케이, 재현이 와줘야 돼. 오케이, 오케이. 또 와줘야 돼.
그렇지. 하나 뜬다.
아, good수비야.
먹어. 옆에. 주영아, 우영이처럼 중간에 가지 말고 앞에서, 알았지?
자리 미리 서줘. 해, 니가 해. 계속해. 계속해야 돼.
오, good!
확인. 윤준아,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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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Good! Good!
아우, 야, 씨.
아, 잘했는데!
사이드.
인사이드.
가봐, 주영 끝까지 가. 포기하지 말고, 포기하지 말고.
포기하지 말고, 포기하지 말고. 윤준아, 잘했어, 그치?
잘했어, 그래.
페이크하고 인사이드로, 그치? 인사이드로 밀어넣어야지.
뒤에 잡아, 뒤에서 잡아, 뒤에서. 아니야, 내려서, 내려서, 내려서. 재준아, 니 뒤에 봐라. 니 뒤에 어디까지 갔노?
컨트롤 집중.
아이고.
어, no.
반대.
재호 바짝. 오케이, 재호 따라가야 돼.
오케이. 오!
재호 따라만 가면 돼. 따라만 가면 돼.
오!
반대 보고, 반대 보고.
재현이 가야 돼.
애들이
주영, 헤드 갈게 알겠어. 해봐. 팔대 안으로 잘라 들어가. 야, 정민.
골키퍼 이렇게 앞에 나가 있어. 오.
재현이 연결. 재현아, 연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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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
오!
계속해, 계속 가면 돼.
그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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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재현이 그냥 재현아, 재윤, 재윤.
주영아, 바깥으로 가지.
지금 드리블 좋아. 잘했는데 재윤아, 고개 들어서 확인해야 되겠지, 그치?
뒤에잖아. 바깥으로 가지고 그러라니까.
사람 따라가, 사람, 사람, 사람 찾아봐. 윤준아, 선우야, 사람 찾아봐. 오케이, 바짝. 오케이, good, good. 소카리 거다. 소카리 거다. 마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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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무리.
오, good!
와!
괜찮아, 괜찮아. 다시 올라와.
아니, 우리도 저 구호를 하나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미리 줘, 미리 줘, 미리 줘.
제가 볼게요.
고개 들어봐. 확인해. 고개 들어. 자신있게. 아, 윤준아 해줘야 돼.
나가야지. 앞에!
해, 와줘야 돼.
벌려, 벌려. 끝까지 해, 끝까지 해.
재윤이 와야 돼. 연결. 재윤아 보고 연결. 패스. 좋아. 자신있게. 오케이. Good. 또. 반대 준비. 반대 준비. 윤준아. 봐봐. 슈팅 좋아, 그치? 근데 한 번만 확인하면 반대 우리 편. 그치? 주면은 더 좋은 찬스인데. 코너킥이야, 코너킥. 재윤이 들어가. 더 들어가. 오케이. 선우 준비! 박선우 일로 와!
주영이 오늘 만회해야지. 앞으로 나와.
사람 찾아봐, 선우야!
사이, 사이, 사이. 왜 가만히 있어? 볼 받으라고, 볼 받으라고.
그치, 사람 따라가면 돼.
접수 따라 했잖아, 접수.
선우 good! 아, good 수비야. 또 연결! 연결, 연결!
돌아서.
아, 또 해, 또 하면 돼, 하면 돼. 선우 자신있게 드리블 해봐. 해봐, 해봐. 해도 돼. 또 해, 또 해. 또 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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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가, 가. 재윤이 같이 가.
사이. 그렇지. 됐어.
이게 우리 팀 건 아닌데 누가 구독하라고 어떡하니?
됐어. 또 벌려, 벌려, 달라 해.
심판을 주면 되나?
장윤주 거다. 너 거야. 너 거야, 너 거야.
가라고.
다들 생각해야 돼. 아이, good 패스야. 아이, 아이, 아이. 좋아, 좋아, 좋아.
야, 너 빨리 접근, 접근.
와우.
우리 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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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거.
내비둬 돼, 내비둬 돼. 우리 거야, 내비둬 돼. 어, 우리 거야, 우리 거야.
나와.
우리 거야. 해.
경민, 이쪽으로 와.
윤준아. 아, 선우야, 선우야, 선우 앞에 봐. 앞에 봐, 앞에 봐. 너무 멀다.
내려서 같이 내려서 경민아.
앞에 나타나. 오케이. 발에. 아.
나가지. 저기 벌려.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반대.
또 따라가 봐.
예준아 나가. 지금 나가야 돼.
오.
오우, 야.
승우 잘 먹는데?
하려고 하면 들어가야 돼.
가서 머리야, 머리. 주영, 머리야, 머리. 채원이 기다려, 채원이 기다려.
선우야, 선우야 더 내려가, 더 내려가서 수비해야지, 그치? 윤준아, 넓혀 있어 그냥. 저기 끝으로 가 있어. 수비하지 마. 거기 있어.
이끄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지금 주영아 막 어제부터 지금 말이 못
오케이. 석하나, 윤준이 봐봐. 윤준이 움직인다.
말이 된다니까. 내려와야 돼, 내려와야 돼.
아, 저석아, 발 떨어지면 안 돼.
자, 우리 거다, 우리 거다, 우리 거다.
빨리 내려가, 내려가야지.
해. 와, 우리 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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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 와, 받아. 가져가, 이제 가져가.
또
와, 우리 거
받을 생각해야 돼.
짧다, 다.
앞에 바로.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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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연결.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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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선우야, 연결, 연결. 또 와, 또 와, 선우 와. 바짝.
오, 그냥 줘, 그래. 가져가. 아, 요즘이 진짜.
확인, 확인. 확인, 확인.
또, 준비.
재윤이, 너 거야, 너 거야. 빨리 와, 또 와봐, 와봐.
또 반대. 얘들이 반대 준비를 안 했구나.
해, 자신 있게 박선우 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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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좀 더.
또 해. 밀어, 밀어. 확인. 같이 해야 돼, 같이, 같이, 같이.
반대, 빨리 전환. 앞에 주영아, 주영아 또 가야지, 주영이 또 가야지, 받으러. 아니, 주영아, 저쪽으로 가야지.
해, 자신 네가 해. 네가 해봐.
Good.
연결.
가, 가. 가져와, 가져와. 아, 왜 돌아서?
가도 됐었는데.
윤준아, 마지막 순간에 봐봐. 좋은 판단을 해야 돼, 그치? 어떻게 좋은 건지 생각해봐.
야, 주영, 아, 정민, 이렇게 쳐서 반대 받아주면 되잖아, 반대. 아.
잠깐, 바짝.
왜 아무도 볼 보고 안 가져가?
또 바짝 해야 돼. 해, 재현아, 재현아, 볼 보고, 볼 보고. 오케이, 오케이, good.
오,
네.
Nice, nice,
선우, 네가 봐.
good, good, 가자.
nice, nice.
슈팅! 박선우 슈팅! 슈팅! 슈팅, 슈팅! 해, 일어나, 재현아, 빨리 일어나,
파울 아니야, 파울 아니야?
해, 빨리 와, 들어와, 들어와.
일어나. 해, 확인하고, 접어, 접어, 접어.
슛! 아우야, 씨.
아깝다. 안 아까웠나?
좋아, 좋아, 좋아.
안 아까웠.
야, 김태윤!
아까웠어.
마지막 누워있으면 어떡해. 빨리 일어나서 해야지.
잡혔어, 잡혔어. 주영이 중간에 가서 사이 받아, 중간에 사이 받아. 출발, 정민 출발.
오, good.
아, 네, 선우 자신있게, 재호 자신있게.
나이스.
김재호, 이재호 보여줘, 이재호 보여줘! 기름을 보여줘! 쉽게, 쉬운 거, 쉬운 거, 쉬운 거, 쉬운 거! 오케이.